자동으로 멈추고 출발해주는 어드밴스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전자가 원하는 주행 속도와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설정해두면 별도의 조작 없이 일정한 속도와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시켜주며 선행차가 제동하면 같이 제동하고 다시 재출발해주는 편의장치입니다. 크루즈 레버 버튼을 위로 올리고 원하는 속도까지 가속한 다음 세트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 설정 속도, 설정 차간거리 표시등이 켜지면서 설정한 속도를 유지합니다. 차간거리 설정은 최초 4단계로 표시되며 버튼을 누를 때마다 단계별로 앞차와의 차간거리가 변경됩니다. Resume 레버를 짧게 올리면 시속 1km씩 설정 속도가 올라가며 길게 올리면 시속 10km씩 설정 속도가 올라갑니다. 작동 상태에서 세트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 설정 속도는 감소됩니다. 시스템 작동 중에 브레이크 페달을 밟거나 가속 페달을 밟아 60초 이상 가속하는 경우, 그리고 5분 이상 정차하는 경우에는 시스템이 일시 정지됩니다. 재작동할 때는 resume 버튼을 짧게 올리거나 가속 페달을 천천히 밟아주시면 됩니다. 차간거리를 유지하다가 전방에 차량이 사라질 경우 설정된 속도로 주행하게 되므로 차량 속도를 과속 모드가 아닌 적정 속도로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교통량이 많은 도로나 커브길보다는 주행이 원활한 도로에서만 사용하시고 항상 전방을 주시하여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차량 속도와 도로의 조건에 따라 안전거리를 유지하십시오.